이제 이스쿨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한 5시간 정도 걸릴 것 같고, 오늘은 이제 저번에 알마티에서 우연히 만난 바이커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분이랑 같이 이스쿨에서 같이 시간 보내기로 하긴 해서 지금 약속 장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좀 안전하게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스쿨 목적지로, 이스쿨이 되게 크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제 바칸바예브였나? 라는 시골에 있는 프리스탄이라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이게 도로가 최악입니다. 그 북쪽으로 가는 거는 사람들이 많이 가니까 도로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남쪽은 공사하는 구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자갈길이 진짜 한 모르겠어요, 십몇 킬로? 지금 십몇 킬로니까 앞으로 계속되는 건 뭐 더 길겠죠? 길이 좀 되게 안 좋습니다. 뭐 그렇다고 못 갈 정도는 아닌데 웬만하면 그냥 가기 싫은 도로 그런 정도네요. 그래도 이제 뭐 40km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냥 뭐 왔던 길 돌아가기 좀 그러니까 그냥 쭉 가보겠습니다. 네, 이스쿨에 도착해서 이제 차박할 준비도 마쳤습니다. 앞에 보면 경치가 진짜 예뻐요. 호수가 엄청 커가지고 바다같이 생겼습니다. 진짜 호수인지 바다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 진짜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 바이커 형님이십니다. <laughs> 지금 차가 좀 난장판이긴 한데 이따 잘 때는 그냥 이 가방이랑 옷 치우고 저거 파워 뱅크만 옆으로 치우면은 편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형님 한번 가까이 가볼게요.
형님이 주무신 텐트입니다.
조금 애매해서 바람이 불긴 할 것 같습니다.
열심히 촬영하고 계십니다.
아니, 침낭하고 세팅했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세팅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공간도 넓고 저희가 지금까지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형님 바이크인데 그 휠 인치가 20인치인가? 라고 들었어요. 바이크도 엄청 크고 튼튼해 보입니다. 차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진짜. 왔는데 차에다가 두고 운전하다 보니까 너무 뜨거워져가지고 맥주를 이스쿨 호수에다가 담궈놨습니다. 이게 제 천연 냉장고입니다. 이게 물이 되게 차가워가지고 아마 지금 금방 차가워졌을 것 같아요. 아이고, 물도 되게 어우 차가. 어때요? 멋지죠? 뭐 맥주 가지러 왔다고 하면서 뜬금없이 이렇게 경치 보여주는 거 어렵긴 한데, 네, 뭐 일단 본 목적은 맥주니까 맥주 가져가겠습니다. 자, 미지근한가? 나름 시원하네요. 그래도. 가자, 맥주야. 가자.
올라가면 웃으면 돼요, 그냥.
아, 저 영어 러시아 못한 척 하겠습니다.
예. 웃으면서 그냥. 아, 이걸 돌로 묶어놨구나, 바람 때문에.
아,
아, 여기 음식 파나 본데요?
오, 너무 좋은데요?
네. 화장실도 있고.
오, 저희 차박하는 데 근처에 식당처럼 생긴 데 한번 와봤습니다. 밥 먹으라는데 있으면 좋겠네요. 처음에 수프 나오고 그 다음에 <laughs> 너무 처참한데요? 토마토 샐러드하고 베시바르막이라고 이게 전통 음식 나오고 양고기랑 면 들어간 거, 그리고 마지막에 후식으로 아이스크림이 나옵니다. 사실 근데 가격을 모른다는 게 제일 무섭긴 한데. <laughs>
괜찮아요. 우리 둘 다 현찰 있으니까.
아, 그쵸. 다행이죠, 이번에는. 분위기는 이런 식으로 전통 유르타에서 다 같이 shared table로 같이 밥을 먹고 있습니다. 아까 거기 식당에서 밥 먹고 여기 샤워를 공짜로 시켜주셔가지고 샤워를 했는데 뜨거운 물이 안 나와서 좀 되게 춥게 샤워를 했습니다. 뭐 화장실도 뭐 저기 해변가에 없었는데 여기서 변도 편하게 보고 밥이 조금 비싸긴 했지만 그래도 그만큼 뽕 뽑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아침 7시 정도 됐고요. 이제 일어났습니다. 지금 창밖에 보면은 이스쿨 호수예요. 한번 볼까요? 자동차 트렁크를 열었을 때 엄청난 관광지라는 사실이 제 자동차 세계여행의 최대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보이시나요? 트렁크를 여니까 바로 이스쿨 호수입니다. 아이고. 아, 차가 좁으니까 좀 불편하긴 한데 이렇게 예쁜 풍경을 보고 잘 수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행복한지 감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파도 소리. 저기 호치민 형님 아직 주무시고 계신가? <laughs> 오, 요리사 호치민 형님. 요리사. <laughs>
양파 볶는 냄새만 나도 좋죠.
네. 와. 이렇게 차 루프 박스도 주기적으로 한 번씩 말려줘야 되거든요. 이게 습기가 차면은 냄새가 나더라고요. 이렇게 열어놓고 창문도 좀 환기시켜놓고. 뭐 어차피 근처에 아무도 없어요. 뭐 가져갈 만한 사람들도 없고. 저기도 가족 단위로 놀러 오신 분들. 이제 이스쿨 한번 입수하려고 합니다. 지금이 아직 5월 말인데요. 여기가 되게 높아요. 고도가 해발 1500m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바람도 차갑고 아직 좀 쌀쌀합니다. 물도 좀 차갑더라고요, 이제 만져보니까. 그래서 좀 걱정되긴 하는데 여기까지 왔으면 한번 가야 되지 않을까. 입수해야죠. 앞 형님 준비 운동하고 계시네요. <laughs>
아, 아,
와, 물은 진짜 맑다. 에? 아, 그래요? 아, 그러네.
어우 차가워.
어. 아, 발 아파. 아우.
<laughs> 아 차가워. 와. 어는데 거의? 아 차가워. 와.
춥죠?
어우, 발가락이 애린데요 이거? 와, 너무 찬데?
돌이 되게 날카로워가지고 좀 따갑습니다. 아, 그래서 저기 아저씨가 이쪽으로 들어가라고 하시네요. 이쪽이 좀 괜찮나봐요.
몸을 다 담글 자신이 없는데?
그냥 눈 딱 감고 어제 샤워하는 것처럼 어제 샤워할 때 그 느낌으로 그냥.
네. 난 어제 샤워도 안 했다고요.
아,
<laughs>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 약간 반야 느낌이잖아요, 반야.
그쵸.
네. 가자! 우와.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너무 차가워.
아! 차가워요. 물이 되게 차가워요. 얼음장 같아요. 아, 차가워. 바닷물만큼 짜진 않은데 조금 짜요. 근데 여기 돌이 너무 많아요. 돌이 너무 많아요. 네. 한번 몸 담가서 한번 빼보세요. 따뜻해요. 아, 진짜 따뜻해요. 진짜로. 저는 샤워는 이시쿨물로 샤워하고 있습니다. 따로 샴푸 안 할 거예요. 이건 제 샤워입니다. 경치 보이시나요? 진짜 예뻐요. 와, 이런 데서 수영한다니. 카메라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진짜 물이 너무 맑아요. 이렇게 보시면 바닥이 잘 보입니다. 카메라 잘 보일까? 물도 약간 약간 짜긴 한데 바닷물만큼 짜진 않아요. 양 친구들이 바로 앞으로 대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물 먹고 가나봐요, 이스쿨에서. 아까 저기 저희 수영했던 데서 물을 먹고 있더라고요. 아, 자연 그 자체네요. 포도 뜯어먹고. 오, 애들 귀엽네요. 가까이서 보니까. 안녕? 안녕? 애들 물 먹는 거 봐요, 저기 앞에서.
물 먹으러 또 우리 때문에 도망간다.
그니까요. 근데 길이 되게 험하네요, 생각보다. 니로로 못 갈 줄 알았는데 잘 가긴 하네요. 이게 약간 돌이 엄청 많았거든요, 이거보다 훨씬. 그냥 거의 자갈길 정도였는데 지금 또 모래길 됐네요. 미끄러지지 않는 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소금호수 잘 구경하고 이제 다시 비슈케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도로 다시 또 지나가야 되는데 도로가 진짜 안 좋을 때는 잠시만요. 이거 또 안 떨리네 여기는. 들리시나요? 도로가 진짜 안 좋아요. 이런 느낌입니다. <laughs> 근데 다 문제없이 니로는 이런 길을 다 통과할 수 있습니다. 니로는 건강하고 튼튼하니까요. 일단 안전하게 이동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는 길에 경치가 되게 예쁜 데가 있어가지고 거기 들려가지고 한번 사진 좀 찍고 가려고요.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소금호수를 나가는 길에 이렇게 이스쿨이
We began to feel the fire.
이스쿨을 더 예쁘게 볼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나가면서 봤던 풍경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설산도 보이고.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호치민이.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